이제 막 제주도에 도착해가지고 운전을 해서 국수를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.
근데 이제 특히나 체육은 막 남자들 중에 체력이 괴물 같은 게 있으면 내가 만약에 필기를 10등 붙었어. 그럼 내가 한 6등은 5등은 해야지.
감사합니다.
아니지.
네, 맛있게 드세요.
2등을 해야지 내가 점수가 한 7, 8등까지 올라가지 않을까 싶어. 지방도
여기서 정균아.
내가 뻘할 때 뭘 위주로 먹어야 되나 없어?
이거 써야 돼. 이거 써야 될 거. 이거 안 돼.
숙소 도착했는데요. 생각보다 룸 컨디션이 너무 좋아가지고 만족스럽습니다.
바닷바람도 느껴지고 아주 좋습니다. 솔직히 혼자 여행한다고 해서 좀 걱정 많이 했거든요. 근데 <laughs> 이제 와서 보니까 저 혼자 잘 다니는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친구들이랑 있을 땐 좀 버라이어티하게 활짝활짝 웃고 이런 모습들이 많이 나오긴 하지만 근데 좋았어요. 제 감정은 좋았고 운전하면서 막 혼자 노래도 나오고 정말 좋았습니다. 또 타지에서 고생하고 있는 제 친구가 떠올라서
잠깐만.
잠깐이 너무 긴데?
어, 형. 혼자야? 혼자 제주도 갔어?
혼자 제주도 왔어.
대단하다.
뭐가 대단해.
운전한 거야?
나 운전했어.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나 차 세 대랑 부딪힐 뻔했어.
아, 렌트카 빌렸어? 아, 근데 거기가 좀 운전하기 힘들어.
그것도 있는데 내가 <laughs> 잘 못해. 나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.
아, 지금?
<laughs> 너 몰라, 녹화는 하는데 나올지 모르겠다.
나 나와?
너가 워낙 노잼이라.
형보다 재밌어.
나보다 재밌다고? 네가 나보다 재밌다고?
솔직히 형 개신노잼.
<laughs>
여기 형보다.
아, 그만해. <laughs> 즐거운 식사자리에 자꾸 나 노잼이라고 놀릴 거야? 아, 근데 그게 있어. 확실히 나는 하이 텐션이 아니란 말이야. 근데 너는 확실히 텐션이 높아.
진짜?
너 텐션 미쳤어. 너 몰랐어?
나 텐션 되게 낮은 거라 생각했는데?
<gasps> 집 조심히 들어가렴.
혼밥해? 얼굴은 좋아 보인다.
생각보다 재밌어. 오늘 하루 어땠냐고?
아,
너무 좋았어.
다행이구만.
진짜 그동안 왜 혼자 여행을 안 다녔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 좋았어.
아, 그 정도야?
보니까 커플들이 진짜 많더라. 아니 나 야시장 줄 기다리는데 어떤 남자애가 나를 싹 보더니 그래서 내가 쳐다봤다?
어, 어, 어.
근데 지 여자친구한테 뽀뽀를 하는 거야. 뭐 하는 놈인지. 뭐 하는 놈이지?
너랑 가고 싶은 데 많아.
어디 가고 싶은데?
나 일단 강원도 쪽.
아 진짜로? 강원도 어디?
어. 아니, 나 강원도, 나 군대 사천에서 했는데.
어.
근데 그쪽 거기 아직도 맛집이 너무 많아가지고, 사천은 다 맛집이야. 맨날,
너가 그때 군인이어서 맛있었던 거 아닐까? 가가지고 맛있으면 내가 계산하고 맛없으면 너가 계산하는 거야.
어, 맛 없다고 할 것 같은데, 그러면?
아니 나는 솔직하지.
자식? 맞아? 확실해?
그럼 솔직한 시키팁인걸? 굿모닝입니다 여러분. SIKITV.